충청권 네 개 시도를 중심으로 하는 충청권 특별지방자치단체가 올 연말 출범을 앞두고 있는데요. 국가균형 발전과 지방 소멸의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행정 통합만 아니라 생활인구를 중심으로 초광역시대를 준비해야 한다는 제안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문은선 기자입니다.
올 연말 특별지방자치단체 출범을 앞둔 충청권 네 개 시도가 공조를 강화합니다. 충청 초광역 간선도로망 국가계획 반영, 공공기관 추가 이전, 특별지자체 재정 지원 등 공동의 이익에 함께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연합으로 갈 때에는 어, 이 자치권만 빼고 나머지 모든 부분들은 뭐 이 저 하나로 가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 처음부터 작동이 돼야 되고, 어, 통합으로 갈 때에는 또 어떻게 갈 것인가.
지방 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행정권역 단위의 연합 혹은 통합에 더해 생활 인구가 최근 주목받고 있습니다. 주민등록 인구에 직장이나 방문 등으로 지역에 머무는 체류 인구 등을 더한 개념인데 인구 소멸로 직접 인구를 늘리긴 어렵지만 생활 인구의 분포와 이동 등을 분석해 세부적인 도시 정책을 세우고 지방 소멸을 멈출 수 있는 지역의 잠재력을 찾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적어도 백 by 백이나 오십 by 오십의 격자 단위로는 데이터가 제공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지역에 뭔가 조금 더 영향을 줄 수 있는 정책을 만들, 개발해서 적용할 수 있는.
같은 맥락에서 충청권 메가시티도 충청을 넘어 생활권을 같이 하는 전북까지 확장해야 한다는 논의도 시작됐습니다. 과거 충남북에서 대전으로 유입되던 인구가 전북과 영남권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점이 이런 주장을 뒷받침합니다.
대전이 어떻게 보면 지역 인재를 포집해 줄 수 있는 그런 도시의 어떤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좀 판단이 되는 것이고, 그 거기에 중심에 있어서는 어, 교육 기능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한편 지역 간 이견으로 무산 위기에 놓였던 대구 경북의 행정통합은 정부의 중재안으로 최근 다시 통합 불씨를 살렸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은선입니다.